안녕하세요, 문악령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주 좋은 프로그램 하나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일단 이 프로그램은 푸보라는 건데요. 다른 사람의 미션 파일 또는 다른 사람의 서버 파일을 자기 것처럼 수정하거나 내용물을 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제부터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야 하는데 링크는 바로 이 영상 내용에 작성해 두었습니다. 그 링크를 타시고 이제 들어오시면 돼요. 자, 링크를 타신 분들은 딱 요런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요런 페이지에서 마우스를 쭉 내려주시면은 이제 다운로드가 있어요. 요걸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걸 다운받아 줍니다. 그리고 이제 다운받아 준 것을 압축을 풀어줍니다. 자, 압축을 쫙 풀어주고요. 64비트는 64비트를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8, 68, 86은 86을 다운받아 주시면 되겠죠. 풀기, 이를 그냥 더블 클릭하면 될 거예요. 자, 이거는 뭐 아무 그거 없으니까 바로 클릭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넥스트 아래 거를 놔두신 다음에 그냥 넥스트, 넥스트를 갈겨주세요. 이렇게 끝입니다. 자, 이런 넥스트, 넥스트 갈겨주시면은 뭐 이제 뭐 풀 웹 뜨면서 기다리라 할 거예요. 그럼 알아서 설치되고 이제 끝났어요. 자, 그러면 이제 설치는 됐고 사용 방법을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버 브라우저를 클릭하셔서요. 마음에 드는 서버 들어가셔서 이제 그 서버를 뜯어도 되는데, 저는 이게 좀 불편하고 그러니까 저는 제가 구독한 창작마당 아이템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 미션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창작마당 구독한 거. 자, 플레이를 눌러주시고요. 아무거나 이제 클릭해서 들어가시고요. 이제 서버에 접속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요렇게요. 이렇게 접속하시면 되고요. 미션 형태를 일단 딱 봐주시고, 다시 바탕화면으로 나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내 문서 들어오셔서 자기 캐릭터 클릭하고 세이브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스팀 MP 미션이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면은 방금 제가 들어갔던 서버 목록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만들어졌죠. 여기서 이제 푸보를 다운 받으신 분들은 이렇게 풀 미션이 이렇게 보여요. 근데 그걸 다운 받으시지 않은 분들은 이게 이제 다른 파일로 보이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설치를 하셨으니까 보일 거예요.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 푸보를 클릭하셔서 요거 세 번째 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정리가 돼서 이렇게 미션 폴더가 나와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서버, 이 창작마당에 있는 이 미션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 다 뜨게 됩니다. 어떻게 만들어졌고 무슨 코드, 무슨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만들어졌는지 다 뜨게 돼요. 자, 이런 것들이 다 뜨게 되는지 보고 이걸 자기 입맛대로 이제 바꿀 수도 있고 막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 걸 어떡하냐? 이걸 이제 수정을 어떻게 하냐? 여기를 보시면은 점을 찍고 artis라고 적습니다. 왜 artis냐? 여기 보시면은 이 폴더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요 끝에 artis라고 적혀있어요. 점. 이제 뭐 창작마당에 있는 컵 맵이나 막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점하고 이 맵이 다 있는데 이 맵을 이 폴더 뒤에 다 적어주시면 돼요. 이 미션이 어디 맵에 만들어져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자, 이렇게 만든 것을 잘라내기 하셔서 다시 돌아와서, 자, 내용으로 돌아와서 여기서 세이브 바로 위에 있는 요 미션 있죠. 여기를 클릭하셔서 여기다 붙여넣기 합니다. 여기는 뭐냐, 제가 에디터에서 저장한 파일들이 다 여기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넣어주시면 이제 제게 돼요. 네. 자, 이렇게 해주시고 또 마찬가지로 방금 이거는 창작마당에서 구독하고 자기가 실행하면 다 여기 있어요. 웬만해서는. 근데 남의 서버 들어갔을 때도 파일이 웬만하면 다 여기 있는데 좀 까다로운 서버들은 다 여기 있어요. 자, app data 실행해서 app data 쓰시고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로컬을 클릭하시고 여기서 아르마 launch 말고 위에 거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mp 있죠. 이 mp 미션을 클릭하시면은 여기에 까다로운 서버의 미션 파일들은 다 여기 있어요. 죄다 여기 있어요. 그걸 더블 클릭하시면은 요거랑 똑같이 요런 파일이 있는데 이걸 똑같이 까주면 돼요. 근데 깠을 때 안에 내용물이 없으면은 그 파일은 뜯을 수가 없어요. 이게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끔가다 그렇게 되더라고요. 못 가더라고요. 못 가는 서버도 있고 깔 수 있는 서버도 있고 그렇긴 한데 다른 서버를 깐다기보다는 그냥 창작마당에서 참고용으로 할 파일들을 그냥 뜯어보는 게 여러분들에게 제일 좋겠죠. 또 남의 거 뜯고 막 그러고 악용하시고 막 그러면은 좀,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뭐 이것도 악용이긴 한데, 자, 이제부터 이 서버, 이 미션을 제가 한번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가시고요. 돌려주시고요. 뒤로 가시고요. 에디터를 켜줍시다. 이 서버는 지금 알티스에 만들어져 있으니까 편집기를 클릭하셔서 알티스로 파주시면 되겠죠. 다른 분들은 뭐 스트라티스가 됐든 멜렌이 됐든 모드가 없는 서버를, 모드가 없는 그런 창작마당 아이템을 확인하셔서 이제 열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미션 파일 열어버리면은 짜잔, 이제 미국인이 힘들게 만드는 웹파일이 제게 됩니다. 네. 이게 이제 다른 말로 하면은 니꺼 내꺼 내꺼 내꺼예요. 예, 그냥 내 거예요. 그냥.
모든 게 다 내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자기 입맛대로 그냥 막 수정하고 막 갖다 버려버리고, 여기다 막 미션지 생성해 버리고, 미션지 다 바꿔버리고, 이렇게 막 자기 마음대로 다 바꿔버려도 되고요. 또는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코드가 있어요. 이런 코드를 참고하기 위해서 이걸 알려드리는 건데, 제가 이제 아무도 아르마를 안 알려줬을 때 많이 쓰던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뭐가 뭔지는 모르시겠지만 이 트리거 하나하나 클릭해 보면 여기에 트리거에 써져 있는 이런 코드들이 있어요. 이런 게 뭔지 한 번씩 체크해 보시는 게 굉장히 재밌거든요. 저런 거 찾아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미션 어떻게 만드는지도 막 보여져 있고, 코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뭐 이렇게 참고용으로 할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본인이 마음에 드셨던 미션, 또는 와, 이 미션은 어떻게 만들었을까, 잘 만들었다 했던 미션, 그런 미션을 이런 식으로 뜯어 보셔서 한 번씩 확인하셔서 참고할 수 있는 코드들만 가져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클릭해 봐서, 아, 이 코드는 이런 코드를 사용했구나 하면서 이 코드들을 메모장에 적어놓고 이제 사용 방법을 터득해서 막 사용해 보시고, 미션 만드는데도 막 추가해 보고 이렇게 해보시면 될 거예요. 굉장히 그 모드 없이 그냥 노멀로 바닐라로 만든 미션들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뭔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들도 모드를 사용하고 싶겠지만 모드를 사용 안 하고 만드는 서버가 좀 더 재밌고 그래서 만드는 것 같은데, 이런 것들 전부 다 보시면은 굉장히 괜찮습니다. 많이 괜찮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서버 뜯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다른 마음에 드는 미션 같은 거 한 번씩 뜯어 가지고 한번 코드 같은 것도 보시고 어떻게 미션을 만들고 어떤 식으로 뭐 작성을 했는지 그런 것도 한 번씩 참고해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문학령이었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